안녕하세요, GOT7 영재입니다. 안녕하세요, GOT7 마크입니다.
보는데 왜 이래 내 가슴이 주체가 안 돼. 왜 이래 차가운 두 볼이 붉게 물들어버리면 어떡해. 왜 그래 내 맘이 보이지 않는 거니. 왜 이래 나 점점 부끄러워지는데 왜 그래 내 맘을 너에게 전부 보여줬다고 생각했어. 나 자꾸만 난 웃고 있어. 너만 보면 난 미치겠어. 내 가슴을 너만이 두근두근 떨리게 해. I love you, I love you. 아직 모르겠어 네가 날 좋아하는지. I love you, I love you. 나의 사랑이 떠나지 않도록 이제는 보여주겠니 네 마음을. 너 때문에 느끼고 너 때문에 가슴 뛰고 너 때문에 아프고 너 때문에 살아가고 행복했었어. 너와 나 사랑이란 이름하에. 왜 그래 친구들이 자꾸 별로래. 왜 그래 내 눈엔 너무나 빛나는데 왜 이래 자꾸만 내 맘이 흔들리게 내 눈을 피하지 마. 보여줘.
못 먹는 거.
좋아하는 음식이나 뭐 못 먹는 거 우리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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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일이요?
보라색, 보라색.
가지. 예.
채소 가지.
채소.
느낌이 싫어.
왜?
가지 물컹물컹하고 그러니까.
네, 그 느낌이 되게.
저도 좀 별로 안 좋아합니다. 가지 안 좋아하죠.
네, 저
가지가지 하죠.
오, 센스 괜찮은데요.
가지 말고 또 있어요? 가지 말고.
네. 가지 말고
안 먹어요.
좋아하는 거.
지금 아, 아니요.
뭐 안 좋은 게 있어요? 없죠?
네, 저 좋아요.
지금 배 아파요?
지금 살짝 체하신 것 같아요.
아, 우유 먹었어요? 딸기 우유 먹었어요? 그래요.
불편하시면 화장실 지금 가도 돼요.
갔다 와도 됩니다.
네.
아니요, 괜찮아요.
불편하시면 예.
아, 네.
괜히 여기서 큰일 보지 말고 갔다 와도 돼요.
예, 그럼 방귀가 실실 새로면 안 되니까.
갔다 와도 됩니다, 진짜로.
네.
벌써 20여
저 없이 끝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그럴 수도 있어.
아, 나가 욕을 하죠.
너와만 간직할 I love you, I love you. 아직 모르겠어 네가 날 좋아하는지. I Love you, I love you. 나의 사랑이 떠나지 않도록 이제는 보여주겠니 네 마음을.
드디어 여러분 마크가 돌아왔습니다.
완벽한 혈색으로 깨끗한 얼굴로 돌아오셨습니다.
마크의 소감을 들어봅니다.
지금 좋아요. 네.
자, 이제 보내드릴 시간인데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누가 대표로?
아, 네. 여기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날 좋아하는지. I love you, I love you. 나의 사랑이 떠나지 않도록 이제는 보여주겠니 네 마음을. 너 때문에 느끼고 너 때문에 가슴 뛰고 너 때문에 아프고 너 때문에 살아가고 행복했었어. 너와 나 사랑이란 이름하에 너 때문에 웃고 난 너 때문에 살아가고 너 때문에 아프고 너 때문에 행복하고.